찾아봤는데 트위터에 미쳤다라는 표현이 정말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미친 소설, 미쳤다.
광인이라는 책을 최근에 썼고요.
대중적으로 조금 인지도가 높은 작품은 사랑의 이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상수 역할이 소설의 원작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뾰족했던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좀 호감을 가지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혁진 작가님의 커리어가 되게 흥미롭기 때문에.
좀 묘하긴 하죠.
근데 경제학과를 나와서 보통 잡지사는 또 잘 안 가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 당시에 우리의 선택이라는 게 매우 어리잖아요.
소설을 쓰고 싶다는 생각은 언제쯤?
어떤 의미에서는 이미 망가진 커리어. 지사, 경제학과, 조선소 여기서 이미 다 끝났다. 여기서 한번 끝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슬라이라는 다큐멘터리의 첫 부분이 그래요. 가장 영감을 주는 행동이 뭔지 아냐고. 자기 업적을 내다버리는 거라고. 왜냐하면 인생은 계속 지나간다고. 계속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뭘 하느냐고, 뭘 하고 싶으냐.
링커의 커리어 리뷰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요즘 가장 주목하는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읽고 있는 현대 소설 중에 거의 유일하다고 말할 정도로 넷플릭스 시리즈보다 더 도파민이 넘치는 작품들을 연신 내놓고 계셔서 어떻게 이런 작품들을 쓰고 계신지 궁금해서 오늘 모셨습니다. 이혁진 작가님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혁진입니다. 광인이라는 책을 최근에 썼고요. 지금까지 4권의 책을 썼고 최대한 재밌게 그리고 즐겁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중적으로 조금 인지도가 높은 작품은 사랑의 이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jtbc 드라마로도 나왔고 저도 굉장히 팬이었고요. 저는 원작 소설을 보고 드라마를 봤는데도 너무 좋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되게 재밌게 봤고, 소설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그래서 새롭게 또 어떻게 창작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캐스팅은 마음에 드셨나요?
네, 되게 훌륭하셨던 것 같아요. 네. 놀라운 연기들을 보며 아, 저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뭐랄까 소설을 쓸 당시에는 너무 독기에 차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 왜요?
유연석 배우님이 했던 그런 역할처럼 좀 더 선하고 부드럽게 얘기를 해도 될 부분에 대해서 당시에는 너무 드러내고 싶은 면들에 대해서만 이렇게 하지 않았나. 조금 더 친절한 이야기가 됐어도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는 상관이 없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만큼 또 드라마에서 주제가 잘 형성화가 된 것 같아서 좋은 작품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수 역할이 소설의 원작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뾰족했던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좀 호감을 가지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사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소설 작품만 내신 거라면 이 자리에 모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이혁진 작가님의 커리어가 되게 흥미롭기 때문에 제가 그 소설 읽으면서 책 날개를 보자마자 되게 폴인 깔이신데? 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좀 묘하긴 하죠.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잡지사 기자가 잠시 됐다가 조선소에서 일을 한 3년 정도 일했고요. 잡지사 기자 일을 한 1년 정도 다시 잠깐 했다가 글을 좀 쓰고 싶었는데 좀 제대로 해보고 싶다, 여기서 한번 끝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소설가가 되기로 했었고, 2016년에 등단을 하게 돼서 그때 이후로 이제 작가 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글을 쓰고 싶다는 그 내적 욕망, 욕구는 언제부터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보통 경제학을 전공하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 당시에 우리의 선택이라는 게 매우 어리잖아요. <laughs> 그 20살 때는 대단히 세상의 모든 것을 짊어지고 우리가 고민을 하지만은 사실은 매우 작은 세상이었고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좀 맞추다 보니까 그냥 경제학과를 지원했었고, 근데 의외로 너무 재밌고 잘 맞는 거예요. 이를테면 실업률 곡선 그래프 같은 거를 설명해 주시면서 교수님이 되게, 그래서 이렇게 딱 떨어져서 실업률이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는 건 그냥 그래프가 움직이는 거지만 실제로는 어마어마한 비명이 나는 거라고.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딱 봤을 때 더 잘 표현해보고 싶고 이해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잡지사 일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경제학과에서 약간 맛봤던 그런 현실적인 감각들을 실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경제학과를 나와서 보통 잡지사는 또 잘 안 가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잡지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기사를 쓰고 이렇게 섭외를 해서 촬영을 하고 인터뷰도 하고 당시에 인터뷰 보고 <laughs> 그래서 뭐 사진 촬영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저한테 그렇게 낯설진 않아요.
제가 오히려 좀 당황했던 게 너무 흔쾌히 영상을 오케이를 하셔서 너무 좋으면서도 아니 이렇게 쉬우시다니. <laughs>
왜냐면 저 역시 이제 그걸 하면서 쉽지 않았었거든요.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항상 나와주시기 때문에 이제 잡지사를 그만두시고 조선소를 택하신 것도 저는 좀 의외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예상하지 못한 걸 한번 안 해본 걸 해보자라는 쪽에 제가 이제 딱히 거부감이 없는 쪽인 것 같고요. 당시만 해도 조선업이 뭔지 잘 모르기도 했었고요. 연봉도 많이 주는 거 주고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
조선은 연봉이 높았죠. 네.
여기서 뭔가 배워볼 수 있는 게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거침없는 커리어 전개예요. <laughs> 네. 그러면 근데 조선회사에서도 매거진 기자를 그냥 뽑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경영기획팀이었고 약간의 연관성은 있었는데 사실 중요하진 않았고 새로 세팅되는 회사다 보니까 도전 정신이 있고 이런 친구들을 뽑아보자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좀 잘 봐주셨던 것 같고 그냥 일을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자기가 뭘 잘하는지 잘 모르고 자기가 정말로 이걸 잘 하고 싶은지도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두루 저는 이제 경험해 볼 수 있었고 같이 일하기 좋은 동료 혹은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게 저의 목표였어요.
소설을 쓰고 싶다는 생각은 언제쯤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제가 쓴 첫 책 그 누운배쯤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회사가 약간 쉽지 않구나. 올라가더라도 어차피 정해져 있는 어떤 결말들이 있구나. 그래서 정말 제가 잘하고 싶은 게 뭐죠? 슬라이라는 다큐멘터리의 첫 부분이 그래요. 가장 영감을 주는 행동이 뭔지 아냐고. 자기 업적을 내다버리는 거라고. 왜냐면은 인생은 계속 지나간다고. 계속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뭘 하느냐고, 뭘 하고 싶으냐.